디, 디디 디젤 턱. 중고 트럭은 디젤 턱. 노란 넘버는 디젤 턱. 주소 면허는 디젤 턱. 트럭 상담은 디, 디젤 턱. 상담문에는 에욕사사구칠칠구. 상담문에는 에욕사사구칠칠구. 어떤 화물차 필요하신가요? 카구트럭 윈바디, 냉동 탑차. 수차 고 크레인 집게 차와차텐크리홈로디덤 파물 진게 차, 프로다 음식 물자리 찾아가 청소차, 바가지차은거 봤어? 영암을 차스카이. 운송업 시작 시 디젤 제턱을 만나면 손쉽습니다. 운송업 정리 시 디젤 트럭과.